참 아름답죠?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이 게인스빌의 레이크 레니어 호수가 보이는 아름다운 새 동네입니다. 지금 제가 있는 이곳은 슈가로프에서 삼십오 분 정도 거리가 돼 있고요. 그리고 이 집의 가격은 칠십육만 불 정도입니다. 사이즈는 이천육백오십 정도 되고요. 안방이 아래에 있는, 그리고 이 층에 방 세 개의 로프트가 있는 집입니다. 지금 보시는 왼쪽 방이 서재입니다. 그리고 왼쪽에 바로 help bathroom이 있고 바로 보이는 부엌과 dining room이 있습니다. 그리고 family room입니다. 안방이 아래층에 있습니다. 경치가 참 좋습니다. 안방 화장실입니다. 세탁장입니다.
이 층에 올라오면서 바로 보이는 곳이 로프트입니다. 그리고 왼쪽에 방과 private bathroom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two bedroom과 one full bath가 또 있습니다. 방금 보셨던 집은 이 층 집이고요. 같은 동네인데 지금 보여드릴 집은 단층 집입니다. 지하실도 꾸며져 있고 가격도 아주 착합니다. 한번 보실까요? 들어오면서 첫 번째 방이 guest bedroom입니다. 그리고 full bathroom이 있습니다. 그리고 서재가 왼쪽에 있습니다. dining으로도 쓸 수 있는 다용도 방이기도 하네요. 그리고 반대편에 보이는 문이 지하실로 내려가는 French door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문은 garage에서 나오는 문입니다. Family room입니다. 그리고 창문 쪽으로 dining room 가구를 놓으면 되겠네요. 부엌을 보십니다. 그리고 island가 사이즈가 좋네요. 부엌 옆에는 세탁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master bedroom이 있습니다. 그리고 master bathroom입니다. 그러면 지하실도 한번 보실까요? 지하실이 거창하게 꾸며져 있진 않지만 방 하나와 full bathroom은 돼 있습니다.
잘 보셨나요? 이 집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집은 단층집이고 사이즈가 이천팔백오십 정도 되고요. 가격은 칠십팔만 구천구백입니다. 아, 지하실 꾸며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이는 호수가 레이크 레니아 아, 호수입니다. 참 아름답죠? 그리고 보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보트를 댈 수 있는 보트 dock이 있습니다. 클럽하우스도 있고요. 일 년 에이치오에이비가 천오십 불입니다. 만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